안녕하십니까, 딸기 케이크입니다. 오늘은 캐논의 EF2470 F2.8 L2 USM 렌즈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이 렌즈는 상당히 많이 팔린 렌즈예요. 그리고 이 렌즈를 사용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 렌즈를 언급하는 게 살짝 조심스러워요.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는 렌즈여 가지고 제가 실수하는 부분이 있을까봐 실수하는 부분이 보이면 가차없이 리플로 남겨서 저에게 좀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렌즈를 구입한 거는 대략 한 달 정도 지났습니다. 많이 사용해 보지 않아 가지고 아직까지 렌즈의 어떤 특징이라든가 정확한 어떤 개성, 매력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기에는 좀 부족한 감은 있는데, 그래도 렌즈를 사기 전에 꽤 많이 고민을 했었거든요. 중고로 구입했는데 가격이 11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laughs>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가격이겠죠. 이 렌즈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범용성이었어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예를 들자면 저희한테 소니의 2470-2 렌즈가 있어요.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와, 소니 카메라밖에 못 쓰죠. 공식적으로는 소니 카메라밖에 못 써요. 비공식적으로 이렇게 뒤져보면은 소니 FE mount 렌즈에 어댑터를 꽂아가지고 니콘의 Z mount 미러리스 카메라에 붙일 수 있는 그런 어댑터가 있기는 한데, 공식적으로 소니 렌즈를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는 소니 카메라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캐논의 EOS mount 렌즈 같은 경우에는 어댑터를 끼면은 안 들어간 <laughs> 카메라를 찾기가 더 어려울 정도죠. 심지어 어댑터를 안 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레드 카메라에 장착이 돼 있죠. 그리고 뭐 블랙매직 같은 카메라에는 그냥 EOS mount가 그대로 달라붙는 카메라들도 있고요. 여기저기에 찾아보면 꽤나 EOS mount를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들이 많은 편이에요. 그렇게만 봐도 이 EOS mount의 2470 렌즈의 어떤 범용성이라는 거는 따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만큼 확보가 됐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사진에서의 이 렌즈의 별명이 신계륵이에요. 카메라 장비에 별명 지어주는 건 제가 시초인데 꽤나 많은 부분을 이렇게 퍼져나가 가지고 별명들이 이렇게 지어지더라고요. 신계륵이라는 건 이거 전 버전이 계륵이란 뜻이고요. 이게 새로 나오는 이제 신계륵이라는 이름이 붙었었는데 그게 2012년도 일이에요. <laughs> 꽤나 오래됐죠. 요 뒤로 이제 RF mount 렌즈도 나오고, 신계륵이란 별명은 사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지어준 건데, 이유가 뭐냐면은 2470 렌즈를 가지고 한 1m 정도 되는 이 피사체를 촬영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24mm로 그 1m짜리 피사체가 꽉 차게 이렇게 촬영을 하고, 그리고 줌을 돌려가지고 70mm를 만든 다음에 이 1m짜리 피사체가 똑같이 꽉 차도록 뒤로 물러나면서 딱 맞춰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24mm에서부터 70mm까지 거리가 2.2m 밖에 안 돼요. 굉장히 짧죠, 생각보다. 3570 같은 걸로 촬영을 해보잖아요. 그러면 1.8m 정도면은 이게 돼요. 그러니까 3570 별명이 예전에 뭐였냐면은 앞으로 한 발짝, 뒤로 한 발짝이었어요. 2470도 마찬가지로 사람이라든가 이렇게 가까이 있는 피사체를 찍어보면은 앞으로 한 발짝, 뒤로 한 발짝 정도면은 충분히 그 얼마 되지 않는 화각이 다 커버가 돼요. 그런데 이걸 풍경 같은 걸 촬영해 보면 완전히 얘기가 달라지죠. 24mm로 이렇게 촬영했던 그 범위를 70mm를 돌려놓고 촬영하려면 뒤로 몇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니까 이게 완전히 얘기가 달라지는데, 보통 사람을 많이 찍으시다 보니까 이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렌즈가 줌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이런 별명을 얻게 되는데, 영상을 촬영해 보잖아요. 스튜디오 같은 데 촬영할 때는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로케이션을 나가가지고 현지에 가서 딱 촬영을 하게 된다. 그러면 카메라가 뒤로 더 움직이지 못하는 환경에 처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뒤에 벽이 있다든가 이러면 더 뒤로 못 가게 되겠죠. 그러면 렌즈를 바꿔 꽂아야 되는데, 렌즈를 딱 비슷한 화각으로 딱 바꿔 꽂았는데 정확하게 필요한 만큼을 촬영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럼 더 넓게 찍어가지고 뭐 자르던가 이러는데, 4K라고 해봐야 화소가 800만 화소밖에 안 돼요. 그걸 더 늘려가지고 잘라서 만들면 어떤 디테일에서 손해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카메라가 더 뒤로 물러나지 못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줌 렌즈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 저도 그런 이유 때문에 2470 렌즈를 구입을 하게 된 것이고요. 자, 외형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요? 제일 앞에 이제 저렴한 매트박스를 꽂아놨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멋으로 꽂아놓은 겁니다. 오케이. 자, 제일 앞에 뭐가 있냐면은 필터 마운트가 있어요. 이 이전까지 2470이라든가 이런 표준 줌 렌즈는 대부분 77mm 필터를 사용을 했었어요. 그런데 요 녀석이 나오면서 제 기억엔 그래요. 82mm 필터로 그때 바뀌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이 렌즈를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필터 마운트만 살짝 두꺼워졌어요. 그래서 기존의 렌즈들처럼 요 필터 마운트를 일자로 싹 만들었으면 77mm를 쓸 수 있었는데 82mm로 바꿨더라고요. 안 바꿔도 될 걸 굳이 바꿨다는 거죠. 요런 짓을 할 수 있는 거는 시장을 선도하는 업체만 할 수 있는 짓거리예요. 예를 들자면 영상에서는 아리라는 회사가 있죠. 아리가 알렉사 미니를 팔 때만 해도 렌즈는 PL mount를 사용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알렉사 미니 LF 나오고 알렉사 LF 나오고 지금은 알렉사 S35라는 카메라가 나왔는데 이 카메라들은 PL mount를 쓰지 않고 LPL이라는 mount를 사용을 해요. 아마 LPL이 PL보다 이 flange back이 더 길어졌는데 그게 이 full 화각으로, 그러니까 large format으로 바뀌면서 좀 더 영상에 안정감을 주기 위해 바꾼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또 아리는 배터리까지도 바꿨죠. 지금 저는 여기 V mount 배터리를 꽂아놨는데 아리가 뭐 B mount인가 그러면서 이 배터리 한 2배 정도 되는 전압으로 볼트를 올리면서 또 배터리를 바꿔가지고 그걸 무료로 이제 배터리 회사들한테 배포하고 요거 만들어 이런 식으로 지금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있는데, 이 당시에 캐논도 그런 위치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갖게 하는 거죠. 77mm 필터 많이 갖고 있는데 82mm를 바꾸려고 그러니까 이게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쓰더라고요. 저희 갖고 있는 가변 ND 필터만 해도 30몇만 원이에요. 끔찍해. 자, 그 뒤로 가면은 포커스 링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포커스 링을 돌려보면은 요 안에 거리계창이 움직이는 각도가 대략 한 60도 정도 이렇게 움직여요. 요거는 사진용 렌즈였기 때문에 이 포커스 링이 도는 각이 얼마 안 되는 거예요. 영상용 렌즈 같은 경우 이거만 270도 정도 돌아가죠. 그래야 정확하게 포커스를 잡기가 수월하니까. 그런데 사진용 렌즈는 auto로 포커스를 잡는 경우가 많으니까 휙휙 하고 빠른 포커스를 잡기 위해서 이게 이렇게 짧아요. 그래서 저희는 요 옆에다가 무선 follow를 장착을 했는데, 얘한테 무슨 기능이 있냐면은 이런 auto focus 렌즈를 최단거리 포커스에서 체크를 하고 요걸 이렇게 돌려가지고 무한대 영역까지 바꿔놓은 다음에 다시 체크를 하면은 요 60도 되는 게 무선 follow 포커스에서 한 270도까지 이렇게 휙휙 돌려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촬영할 때 이 무선 follow를 쓰게 되더라고요. 그 뒤로 줌 ring이 이렇게 있는데, 사진 같은 경우에 이게 많이 움직이잖아요. 손에 들고 찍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딱 내리면 줌 ring이 이렇게 흘러내려 가지고 곤란하신 분들 많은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무선 follow가 여기 딱 붙어 가지고 저희는 <laughs> 그 점에 대해서는 별로 걱정이 없어요. 그 뒤로 뭐 EOS mount 있고 뭐 딱히 특이한 기능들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렌즈에 없는 게 하나 있죠. 뭐냐면은 광학식 손떨림 보정 장치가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저는 굉장히 만족하는 부분이에요. 이게 기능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기능을 익히기 위한 시간도 필요하지만 실상 기능을 익혀봐야 별로 쓸데가 없더라고요. 저희 소니 렌즈에도 여기 무슨 옆에 무슨 버튼들이 있는데 제가 사진을 이제 안 하니까 그런 버튼들을 쓸 이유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는 그것들이 망가져요. 특히 손떨림 보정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거 한번 이렇게 풀러가지고 이렇게 빼내서 흔들어 보면은 별로 소리가 안 나요. 요 경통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뭐 요 경통 소리는 살짝살짝 나는데 흔들리는 것도 없고 소리도 안 납니다. 그런데 광학식 손떨림 보정 장치가 이 안에 내장되어 있는 경우 뭐가 둘렁둘렁 덜컥덜컥 이렇게 움직이는 렌즈들도 있어요. 그 기능이 고장 나면은 렌즈한테 데미지가 굉장히 치명적으로 들어가죠. 그 고장난 렌즈도 예전에 한번 봤는데 이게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꼭 TS 렌즈처럼 포커스가 대각선으로 맞더라고요. 그거 상당히 갖고 놀아보면 재밌는데 고치려고 AS 센터에 들고 가면은 눈물이 쏙 빠지죠. <laughs> 아, 비용적인 문제도 그렇고 가격이 상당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기능들이 없으면 없을수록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렌즈 이외에 뭐 이런 거 틸타 포커스 링 같은 거 이런 거 여기다 붙여놨는데, 줌링하고 포커스 링 다 붙여놨는데 요거는 하나당 한 5,800원, 600원 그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요거 뭐 가격 얼마 안 되니까 알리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구입하실 분들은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밑에 타고 가서 구입하시면 되고요. 자, 그 정도로 특징적인 부분들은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사실 샘플들을 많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렌즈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찍은 게 별로 없어요. 그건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제가 요걸 사게 될 때 고민을 좀 많이 했었어요. 뭐 때문에 그러냐면 가격 때문에 그래요. 요게 2016년도에 만들어진 렌즈인데 중고가가 110만 원이나 하더라고요. 와, 그래서 이 정도 가격이면 차라리 시그마 렌즈 같은 거 사는 게 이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시그마 2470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와이드에서 시그마 2470이 캐논 2470보다 조금 더 가까이 달라붙어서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클로즈업 영역에서 조금 더 이득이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그마보다는 캐논을 이제 사게 된 이유가 옛날에 <laughs> 이 가슴 아픈 기억 때문에 그래요. 예전에 저도 시그마 렌즈를 즐겨 사용을 했었거든요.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시그마 렌즈를 사가지고 그 카메라에 꽂고 어디 촬영을 하러 이제 나갔는데 옆에 캐논 렌즈를 세트로 이렇게 가지고 계신 그 영감님이 오신 거예요. 삼각대도 막 직조 딱 놓고 거기다 2470 딱 올려가지고 1D, 1DS 시리즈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1D 딱 꽂아놓고 그리고 이제 풍경을 찍고 계시더라고요. 야, 근데 시그마 1530 그리고 니콘 <laughs> 딱 꽂고 가가지고 잠깐 찍는데 할아버지가 쓱 보더라고요. 막 아무 말씀도 없었지만 그냥 이렇게 쓱 보는데 아씨, 알아서 상처를 받더라고요. 그 당시에 시그마 같은 경우에는 렌즈가 좀 조악했었어요. 플라스틱 쪼가리에다가 막 그 고무로 이렇게 링 같은 것도 좀 허접하고 디자인도 그렇게 안 이쁘고, 특히 촬영을 딱 하면은 좀 녹색빛이 도는 그런 사진들이 만들어져 가지고, 와, 시그마가 글로벌 비전을 해가지고 뭐 요즘은 뭐 아트 렌즈라든가 이런 것들 나오잖아요. 그 렌즈의 프로젝트가 글로벌 비전인 거거든요. 그거 하고 나서 진짜 완전 환골탈태를 해서 시그마가 대단한 렌즈가 돼버렸는데, 그 이전까지 시그마는 들고 다니면 많이 창피했었어요. 어쨌든 그런 기억들이 있다 보니까 내가 시그마를 꽂아가지고 촬영을 하다가 결과가 안 좋으면 그러면 렌즈 탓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 고민을 좀 하다 보니까 기왕 사는 김에 캐논을 사면은 뭐가 잘못돼도 렌즈 탓은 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캐논을 구입하게 된 거죠. 저 사실 쓸데없는 얘기들을 꽤 많이 했는데 편집하면서 쓸모없는 얘기들은 잘라내고 앞으로 뭐 좀 찍어보면서 캐논 색깔이다 싶으면 이걸로 찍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필승!